안녕하십니까, 김이사입니다. 오늘도 촬영하는 이곳에 저 혼자 있기 때문에 마스크는 착용하지 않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벤츠 플릿이 기존에 있던 내용과 이제 21년도부터 바뀌게 되는 내용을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고, 그 다음 BMW 프로모션 중 지금 핫한 모델과 아우디 A6 40 TDI 꽈트로 프리미엄이 12월 달에 통관이 다 끝나서 이제 직출을 할 수 있는 재고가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 오늘은 핸드폰에 좀 메모를 좀 해서 그 부분을 조금 이렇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며칠 전에 제가 안내드렸던 법인 플릿 부분이죠. 벤츠 법인 플릿. 사실은 이 법인 플릿 부분이 좀 이 판매사원들의 고인물들이 많아서 사실은 좀 병폐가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종전에는 이 플릿을 9%에서 뭐 11%까지 이렇게 딜러사마다 약간씩 달랐지만 어쨌든 뭐 그 정도를 두 대를 동시에 출고를 했을 경우에 법인 사업자를 갖고 계시면서 이렇게 플릿 할인 적용을 크게 해줬었는데 조금 잘못된 경로를 통해서 한 대를 구입을 하시더라도 이거를 막 적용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벤츠 코리아에서 조금 손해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이런 부분들이 악용이 되다 보니 이 부분을 조금 좀 좋게 순화를 좀 시키고자 많은 정책들을 가지고 회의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오늘 이렇게 공지를 해준 내용이 뭐냐면, 내년부터는 이 법인 플릿을 동시에 두 대를 구입을 하더라도 약 한 3에서 4% 정도만 할인을 적용해 주겠다. 각각의 모델들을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이 법인 플릿에 대한 내용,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재구매라든지 아니면 그 제휴 업체라고 하죠. MOU 제휴 업체, 이런 뭐 할인되는 부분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대대적으로 좀 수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법인 플릿을 적용을 받아서 두 대를 동시에 진행을 하기를 원하시거나, 또는 올해 법인에서 한 대를 구입을 했고 기존에 한 대를 구입을 했고 올해 안에 뭐 내년 초쯤에 한 대를 더 구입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신다 그러면 땡겨서 요번 달에 출고 받으실 수 있는 모델로 빨리 바꾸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올해까지 적용되는 9%에서 11% 정도 이 정도 되는 프로모션을 적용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딜러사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을 쓰시지 않고 타사 견적을 쓰시는 경우에는 현금이나 타사 견적을 쓰시는 경우에는 9%가 아니고 최하 7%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. 어쨌든 기존에 제공해 주는 가이드라인보다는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, 높게 측정이 되어 있는 법인플릿 조건이기 때문에 내년 초 뭐 1월, 2월 이렇게 계획하시는 분들은 지금 좀 서둘러서 하시는 것도 나쁘시지 않습니다. 그러니 그 부분을 조금 인지하셨으면 좋겠고, 자, 그 다음에 BMW예요. BMW 지금 그 E 시리즈죠. 이 E 시리즈가 지금 프로모션이 뭐 한 1,500 정도 가는 게 있고, 그거 말고 그거는 조금 이제 낮은 등급이고 낮은 모델이니까, 그거 말고 지금 이제 연말까지 핫한 모델은 5 시리즈 중에 5302 M 스포츠와 5302 럭스입니다. 지금 이 두 모델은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어쨌든 재고가 많지 않아도 어쨌든 지금 통관이 다 끝나서 요번 달 말까지 출고가 가능한 모델들이 있고, 지금 프로모션이 max 1200, 그리고 평균적으로 1100 정도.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뭐 품의들 받고 뭐하고 그러면 지금 max로 가고 있는 1200의 근사치로 다 받으실 수 있고, 조금 빠르게 움직이시고 빠르게 준비하셔서 가신다 그러면 지금 편안하게 1200 정도 할인 받고 출고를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디테일하게 뭐 어떤 색상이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부분은 그거는 제가 따로 저희 카페에다가 또 이렇게 글로 올려서 거기서 디테일한 부분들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우디 A6 21년식 재고예요. 지금 사실은 뭐 1월달 또는 2월달에 오픈이 될 것이다 라는 예상하에 사실은 대기 계약만 받고 뭐 어떤 가격이라든지 그리고 또 옵션이 어떻게 변화를 가져가고 또 얼마나 가격이 움직이는지 그 내용을 몰랐는데 좀 빨리 통관이 됐어요. 그래서 A6 40TDI 꽈뚜로 프리미엄입니다. 기존의 가격이 7,352만 7천원이었는데 지금 여기서 133만 1,000원이 상향이 돼서 가격 결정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글로 이 어떤 옵션이 추가가 됐는지, 지금 가격이 이렇게 상향이 됐는데 이 상향이 되게 된 요인이 무엇인지, 어떤 옵션이 추가가 됐는지에 대한 거는 제가 또 카페 글로 같이 또 이제 안내를 드릴 거고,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디젤 모델만 그 Park Assist Plus가 추가가 됐어요. 그 기존 자동 주차 기능에서 업그레이드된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가솔린 모델인 A6 45 TFSI 꽈트로 프리미엄 7,144만 2천 원이었는데 여기서 플러스 71만 9천 원이 되고요. 또 좋은 건 그 기본 보증 연장이 3년이었는데 지금은 5년 또는 15만 킬로로 요것 또한 상향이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브랜드들마다 지금 이 어려운 시국을 극복해보고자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지금 당장 구입을 하십시오, 이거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십시오 라고 좀 안내를 드리고 싶어요. 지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개소세 인하 부분, 이 개소세 인하는 사실상 경기 흐름을 굉장히 많이 타는 하나의 정책 부분이죠. 그래서 시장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자동차 판매율이 떨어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정책상 개소세 인하 부분을 언제나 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없어졌다, 생겼다, 막 해줬다, 안 해줬다, 막 좀 그랬죠. 그런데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, 정책 부분에 대해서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조금 확실한 것 같은데, 거의 확실해진 것 같아요. 지금보다 오히려 개소세 인하되는 프로스가 조금 더 커질 겁니다. 그러면 지금 당장 움직여야 되는 그 좀 전에 설명드렸던 벤츠 그 플릿 적용 받는, 법인 플릿 적용 받는 그 부분이 아니라고 하면 지금보다는 내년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일단 12월 달이기 때문에 또 연말이 있고, 아무리 코로나가 지금 심해졌다 하더라도 크리스마스가 또 있고 또 연말 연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살짝 움직임이 있을 수 있어요. 지금보다는 경기가 조금 더 뭔가 좀 유동성이 좀 있다고 봐야죠. 현금이라는 부분이. 그런데 내년 1월, 2월이 되면 극에 달할 것 같아요. 이 악화가. 그러다 보니 개소세 인하 부분이 무조건 좋아져야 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자동차 판매 업을 하고 있는 이 브랜드 딜러사들은 어쩔 수 없이 프로모션을 키워서 각자 딜러사들이 가지고 있는 배정받은 이 재고들을 막 소진을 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것입니다. 따라서 거기서 가장 좋은 건 싸지는 거죠.
높게 측정되어 있는 가격을 낮춰서 본인들이 가져가야 될 마진폭을 줄여서라도 아니면 마진폭을 없애서라도 재고를 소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할 것입니다. 특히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3, 6, 9, 12월 이 분기 마감달에는 max치들을 막 찍을 거예요. 그러니까 급하게 리스 차량이 지금 만기가 돼서 이제 1월 달에 차를 또 다시 신차를 받아야 되는 경우, 뭐 2월 달에 다시 신차를 또 구입해야 되는 부분, 이런 부분이 아니시라 그러면 이왕이면 3월 달까지 가시는 게 좋은데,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3월 달까지 버티지 못하는 우리가 인기 모델들이 있죠. 특히 특정 색깔들, 화이트나 블랙, 뭐 이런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어쨌든 1월 달부터 프로모션을 좀 달려줄 것이니 재고가 없을 3월 달까지 끌고 가시는 것보다는 1, 2월 달에 좋을 때 그냥 땡기시는 게 좋고, 아, 나는 색상하고 상관없다, 난 프로모션만 잘 받으면 된다 라고 판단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3월 달, 6월 달, 9월 달, 12월 달에 출고 받으시려고 계획하시고 그렇게 스케줄 맞춰 진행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올해보다는 21년도인 내년이 프로모션이 조금 더 좋아질 것이고, 재고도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중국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서 이 제조업이 조금 더 활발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뭐 유럽 쪽이나 이 자동차 생산국들이 조금 물품, 이 부품 수급이 조금 수월해졌어요. 그래서 좀 생산량이 좀 늘어나고 할 거니까 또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수록 프로모션 더 커집니다. 그러니까 올해 막 서두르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시고 좋은 부분으로 프로모션 좋을 때 구입하실 수 있도록 저 또한 안내를 드릴 것이고, 그렇게 계획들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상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